본격적으로. 아, 뭔가 여기 물 마시는 것도 뭔가 좀 인간 강사 같은데?
아니요.
아, 아 좀, 아, 좀.
영통 베이비 하우스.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의 진석군입니다. 저희 오늘 시간은 진석군의 유모차 학개론이라고 저희가 이제 해봤는데, 일 강은 정말 정말 기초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제 출산 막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모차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고요. 유모차도 되게 쉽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모차의 종류 그냥 심플하게 딱 세 가지로만 나눕니다. 일 번 디럭스, 이 번 절충형, 마지막은 휴대용이죠. 근데 이제 뭐 예외가 있어요. 쌍둥이 유모차가 트라이크라던가 이 자전거와 유모차와의 엄청난 이 중간점에 있는 모델이어서, 그리고 뭐 왜건도 있고 카시트 겸 유모차가 있죠. 뭐 융초아. 간혹 제일 처음 유모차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거랑 요거를 되게 어려워하세요. 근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요거는 독특한 좀 논외의 급이다 보니까 뭔가 자동차로 좀 재밌게 표현하면 자동차에서 뭐 트럭이 있고 스타렉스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용도가 이제 다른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좀 예외. 일단 요 개념을 잡고 디럭스하고 절충형하고 휴대용을 딱딱딱 이제 완벽하게 아신 다음에 트라이크든 뭐 왜건이든 쌍둥이든 이렇게 가야지, 쌍둥이 안에서 또 디럭스, 절충형, 휴대용이 또 이렇게 나눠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하나 나오죠. 아니 왜 급이 많은 거예요? 종류가 왜 많은 거예요? 이런 질문 좀 많이 받습니다. 어, 유모차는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릴 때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는 거예요. 그냥 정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이면정님 요 질문 요거에서도 아기가 십팔 개월 오십 일 애기인데 비식스 사도 될까요? 하면 사셔도 되죠. 한여름에 출산하면 밖에 잘 안 나가게 될 듯한데 요것도 잘 안 나가게 되신다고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는 건데 우리나라만 해도 거의 이제 오에서 육천만 명이고 어쨌든 유모차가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건 아니잖아요. 지구가 이제 한 육십억, 칠십억인데 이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개의 유모차 가지고 맞춰줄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래서 그 각각 가족분들에게 맞는 유모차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 거고, 뭐 쉽게 설명하면 그냥 자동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가 에스유브이가 있고 세단이 있고 뭐 경차가 있고 승합차, 트럭 이런 게 있는 거잖아요. 그냥 뭐 화물 용도로 쓰시는 분들한테 트럭이 있는 거고, 가족 단위 이렇게 뭐 짐 많이 싣고 제가 캠핑 가는 거 좋아합니다 이런 분한테 에스유브이가 있듯이, 그래서 그 급이 이렇게 많이 나눠지는 이유는 진짜 자동차처럼 모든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사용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류가 많은 거다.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게 제가 그 질문도 진짜 많이 받아요. 진석군이 사실 거면은 뭐 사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자동차 딜러한테 차 뭐 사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제가 에스유브이를 좋아하는 딜러면은 뭐 막 이렇게 뭐 쏘렌토요 막 이렇게 큰 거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세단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그게 다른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혼자 살고 있는 뭐 이십 대 남자가 사는 차가 다르고, 아이가 한두 명 있는 사십 대 남자분이 타는 차가 다른 거고, 삼십 대 여성분이 타는 게 다르고, 이것도 다 다른 겁니다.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뭐 좀 이렇게 되게 활발하신 부모님 스타일에도 다른 거고, 자녀가 한 명인지 두 명인지 선물을 준다든지 이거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 급이 많은 이유는 모든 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기 위해서다. 자, 그리고 이 진짜 이거 원초적인 질문인데 유모차 왜 써요?
이런 질문도 종종 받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이동식 침대다. 사실 이 안에 많은 것들이 내포가 돼 있어요. 아이들이 계속 안고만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잠깐 마트를 갔다 와야 돼요. 애기 분유가 떨어졌네? 뭘 이렇게 사러 가야 돼요. 근데 애기를 두고 나갈 수 없잖아요. 제가 혼자 있는. 그러면 애기를 안고 나가겠죠? 근데 애기를 안으면 애기가 깨요. 그래서 애기가 그대로 자면서도 이런 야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부모님의 손과 발이 돼주는 거죠. 두 번째는 부모님 같은 경우가 이제 아이를 계속 안고 있으면은 굉장히 뜨겁고 또 손목이 안 좋으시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육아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강의를 하는데 이거 강사가 중요하지, 이거 가장 이제 첫 번째로 디럭스는 무엇인가? 디럭스는 고급 세단이다. 리무진, 벤츠에서 S클래스가 있고 우리나라의 제네시스, 막 에쿠스 이런 게 있었듯이 고급 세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디럭스 유모차의 사용기간은 영에서 이십이 킬로그램. 사용기간은 저희가 나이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은리님 방금 질문에 디럭스는 육 개월까지 쓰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십이 킬로그램까지고요. 이십이 킬로그램이면 거의 네 살, 다섯 살입니다. 사용기간에 대해서도 굉장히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 부모님과 잘 맞으면 오래 쓰는 거고 그 부모님이랑 잘 안 맞으면 짧게 쓰는 겁니다. 제가 이제 고급 세단, 리무진이다 이렇게 표현을 드렸죠. 그래서 되게 무게가 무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십일 킬로그램에서 많게는 십오 킬로그램, 뭐 실제로 실측을 해보면은 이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우실 수 있는데, 시트가 저희가 이제 정말 전문적인 용어로는 B형 시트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일체형 시트다. 조금 뭐 부가적이지만 바퀴가 크다, 프레임이 두껍다, 요런 느낌의 유모차를 디럭스라고 하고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이제 언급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바로 이 부분입니다. 요거를 제가 이렇게 뭐 꺾거나 접을 수가 없어요. 디럭스 유모차들은 보통. 왜 그러냐면 이게 딱 일체형으로 어쨌든 되어 있어요. 굉장히 튼튼하고 이렇게 싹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렇게 유선형으로. 그래서 아이를 눕혀놨을 때 부모님이 보시기에도 시각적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게 보입니다. 절충형 유모차 같은 경우는 시트가 이렇게 완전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딱 태우면 옆에가 이렇게 훤하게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이 절충형 유모차 같은 경우가 신생아 태워놓으면은 어디 이제 물가에 애기 내놓은 것처럼 뭔가 깔아줘야 될 것 같고 잡아줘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시트인 거고, 디럭스에는 이제 요 carrycot이나 bassinet이라는 액세서리가 이제 들어가게 된다. bassinet이 있으면 가장 좋은 건 가드가 쳐져 있죠. 그래서 그냥 벨트 없이도 아이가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이가 이렇게 자고 있을 때 요대로 들어서 아이를 그냥 방으로 이렇게 데려갈 수 있는, 디럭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핸들링. 대부분 디럭스가 당연히 핸들링이 좋은데, 핸들링이 좋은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보면, 무게가 있을 때 가속이 붙는다는 거, 무게가 있을 때 코너링이 좋다, 이 두 부분입니다. 이 유모차라는 물건이 아이가 어쨌든 타게 되면은 아이의 무게가 쭉 실리죠. 처음에 밀 때는 그래도 힘을 좀 줘야 될 수는 있습니다만 계속 걸어 다닐 때는 힘을 주지 않아요. 부모님께서 그냥 손만 얹어놓고 그냥 걸어 다니면은 그냥 졸졸졸졸 따라옵니다. 그대로 굴러가요. 그래서 이게 볼 베어링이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속이 붙는다는 표현을 씁니다. 서스펜션이라는 게 뭐 사실 쇼바 이런 걸 말하는 거지만 안정감 좋다. 가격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한 오십만 원 새 상품 기준으로 거의 이제 삼백만 원까지 가죠. 이건 제품들 따라 다르고 연식이라던가 이런 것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절충형은 아까 제가 그 디럭스를 고급 세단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일반적인 승용차다. 사용기간 디럭스와 똑같습니다. 절충형 유모차의 보통 무게 팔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 디럭스보다 조금 더 가볍죠. 그리고 모델 따라서 이 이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시트가 A형 시트인데 분리형 혹은 뭐 관절형 이렇게 불러도 되고요. 이런 각도나 이런 관절이 들어가는 시트, 요 시트로 되어 있다. 그래서 보통의 절충형 유모차들은 이렇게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일체형은 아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절충형 유모차는 접는 데에서 이제 굉장히 이득을 보죠. 보관하거나. 왜냐면 아까 디럭스 유모차 같은 경우는 제가 보관하기 어려울 수 있다라고 표현한 게 아까 그 베시넷과 그 일체형 시트를 따로 보관을 해줘야 되는데 의자를 접을 수가 있다 보니까 유모차에서 분리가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시트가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좀 얇다. 오픈돼 있다. 그래서 신생아를 태울 때는 이너 시트를 깔아달라. 특징이라고 하면은 무게가 정말 절충형 유모차는 휴대용하고 중간이다 보니까 어중간한 무게인데 이제 무게 대비 안정감이 좋아요. 핸들링 적당히 좋다. 당연히 디럭스보다는 좋지 않겠지만 사실 요즘 나오는 드래곤플라이라던가 실버크로스 듀인이라던가 뭐 이런 유모차들이 거의 디럭스급 핸들링이고 리뷰를 할 때도 핸들링이 너무 좋다라고 이제 극찬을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잘 접힌다. 이, 삼 년 전에 이 절충형 유모차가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었고 그랬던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에도 우리나라 라이프 스타일에는 참 절충형 유모차가 잘 맞아요. 웬만하면 자동차로 다니고 마트나 이런 데 가도 거기가 굉장히 도로가 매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절충형 유모차가 뭐 우리나라 추천하기 좋다. 어쨌든 잘 접어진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유니어 트리브 같은 경우도 핸들만 넣어놓고 그냥 이 의자 내려놓고 이렇게 접어지죠. 가격대가 삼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이 이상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휴대용 사용기간. 이게 참 우리나라에만 있는 표기인데 육 개월에서 이십 킬로그램. 뭐 정확하게 뭐 우리나라는 뭐 여기, 여기 이제 십오 킬로그램죠. 유럽에서는 여기다가 이제 구 킬로그램 이렇게 써놓기도 합니다. 육 개월이라는 시기가 뭐냐면요, 아이들이 이유식도 시작을 하죠. 잠도 이제 규칙적으로 자고 뼈나 이런 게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아기가 이제 허리 힘도 있고 앉을 수 있고 약간 이런 딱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시기를 지나갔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용 유모차를 육 개월 이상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매장이나 현장에서 상담을 드릴 때는 십이 개월 이상 추천을 드려요. 육 개월짜리 애기인데 뭐 집안에서만 쓸게요, 진석군. 실내에서만. 아니면 제가 뭐 집이 원래 본가가 미국인데 우리나라에 잠깐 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서 휴대용을 살게요 이러면 제가 당연히 되죠. 네, 아 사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만약에 정말 일반적인 케이스에서 내가 그냥 집 앞에 썼다가 뭐 어디 나갔다 이렇게 쓴다 하면은 십이 개월 이상 아이한테 권장을 드립니다. 아이들이 이제 십이 개월 하면 두 개를 하죠. 걸음마, 말하기. 그러니까 원래 애기들이 걷기와 말을 하기라는 걸 했다는 건 이 아이가 다 자랐다. 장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갖추어졌고 정말 위험한 시기 이제 지나갔다. 그래서 시트, 이제 여기서도 이제 A형 시트예요. 똑같이 관절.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게 있습니다. 보통 휴대용은 앞보기만 가능. 절충형과 디럭스 유모차는 마주보기와 앞보기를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 방향을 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룰루 이렇게 유모차를 끌고 있다가 유모차가 이렇게 턱에 걸리면 턱 하고 멈출 거 아니에요. 그때 마주보고 있으면 애기가 등을 지고 있기 때문에 윽 이렇게 부딪혀요. 근데 앞보기로 돼 있으면 애기가 툭 하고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예요. 고개를 꺾이죠, 이렇게. 그래서 카시트가 이제 뒤보기를 하는 거죠. 이 마주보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휴대용 유모차를 십이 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잘 접어진다. 엄청. 그리고 이제 무게, 무게, 그죠? 뭐 이제 한 사 킬로그램대도 있긴 있는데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는 오 킬로그램에서 한 팔 킬로그램 정도. 그래서 이제 제가 잘 접어진다는 게 이제 뭐 작다, 뭐 이런 느낌. 그래서 휴대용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는 이제 휴대성이 좋다. 예, 뭐 사실 잘 접어지고 작고 가벼우니까 휴대성이 좋은 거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휴대용 유모차를 신생아 태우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 심지어 애기들이 벨트도 안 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아찔해요. 채팅창에서 핫한 바로 그 유모차. 어, 너무 작죠? 이게 진짜 많이 작아져서 이제 요런 걸 휴대용 유모차라고 부르고요. 요게 이제 자동차 뭐 뒷자리에도 그냥 놔도 되고 뒷자리와 앞자리에 legroom에다 넣어놔도 되는 사이즈로 접어지기 때문에 휴대가 간편하죠. 가격대. 가격대가 요즘 휴대용이 너무 좀 천차만별인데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 휴대용 유모차가 요 정도. 최대한 좀 명확하게 좀 구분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시트라던가 특징 뭐 이런 거를 적어놨는데, 유모차 체급이라는 게 사실 나누는 기준은 없어요. 특히 이 절충형과 디럭스를 나누는 게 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요즘 디럭스인데도 일체형 시트가 아니라 A형 시트인 경우도 있어요. 또 반대로 또 뭐 뭐 절충형인데 바퀴가 엄청 크고 좀 이게 묵직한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애매한 유모차들은 일단 여기선 배제를 시키고, 유모차를 알아보신다면 디럭스는 무게가 요 정도고 바퀴가 크고 큰 유모차다. 핸들링이 되게 좋다. 가속도 붙고 코너링 좋다. 절충형 유모차가 무게 대비해서 적당히 이제 안정감도 좋고 잘 접히고 승용차 정도 되는 모델이다. 휴대용은 그럼 경차겠죠. 무게가 한 요 정도 하고 가격도 한 요 정도 한다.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지금 카톡 주세요. 자, 그래서 유모차의 종류에 대해서 오늘 일 강 얘기를 해봤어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